특히 이제 계약 관계를 하는 거는 저희는 이제 보통 계약금과 잔금이 있잖아요. 그러면 계약금은 이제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계약금을 넣어야 저희가 일에 착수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사실은 그 계약을 하게 되면 일이 시작되는 거죠. 일이 시작되는 거고, 그리고 일을 하든 안 하든 어쨌든 일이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일종의 이제 우리가 말하는 약정 금액이라고 하는 거죠. 이런 경우가 있어요. 계약하고 한 달, 뭐 두 달, 세 달 지났는데 저희가 막 서류 보내고 달라고 했는데 못 주다가 나중에 갑자기 마음이 변해서 한두 달 뒤에, 그것도 양반, 두세 달 뒤에 전화 와서 이제 일이 진행이 안 됐으니 돈을 달래요. 그러니까 일이 진행이 안 됐다는 거는 저희가 일을 안 했으면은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이미 안내서류 다 나가고 중간중간에 mailing하고 자료 보내주셔라 하고 전화 오면 또 상담하고 다 했단 말이에요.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직원들의 업무를 빼놓는단 말이에요. 왜냐면 사람마다 일할 수 있는 그 범위가 있기 때문에 그 동안 이 사람들은 그 일을 하게 다른 일을 안 하고 대기하고 다른 이제 저희 직원들한테 다른 일이 새로운 일이 이제 넘어가는데 서로 서면이 왔다 가고 한 건데, 그러면 이 비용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결할 거냐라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러면 빡행이 되게 당황스러워요. 그리고 이제 직원하고 안 되면 이사 바꿔라, 뭐 담당자 바꿔라, 관리자 바꿔라. 그다음에 결국 나중에 이제 저한테 전화 와서 왜 안 돌려주냐는데.